커뮤니티 안에서 각 유저가 자신의 말에 신뢰를 부여하기 위해 움직이는 것처럼 온라인 환경에서 각 커뮤니티 역시 끊임없이 번식하려 시도합니다. 커뮤니티의 생산과 번식은 웹페이지의 생산과 신규 유저의 유입으로 치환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질 좋은 다양한 주제의 페이지 생산은 신규 유저의 유입을 촉구합니다. 하지만 퀄리티가 그닥 좋지 않은 페이지 생산은 커뮤니티의 크기를 유지하는 것에만 도움이 될 뿐 신규 유저의 유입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겠죠. 결국 생산성이 좋으나 질이 떨어지는 커뮤니티의 경우는 신규 유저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커뮤니티는 유저들을 통해 바깥에 자신을 알리려고 하게 되죠. 그리고 대부분의 외부 홍보는 공격 형태가 많습니다. 공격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기 가장 좋은 방식이니까요. 물론 온라인 전체의 판도를 바꾸었던 오유와 여시의 전쟁처럼 커뮤 대 커뮤의 커다란 전쟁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의 공격은 개인끼리의 소규모 전투로 나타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는 후에 다시 다루어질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은 타 커뮤에서 의견이 갈릴 수밖에 없는 특정 주제들로 분란을 초래하고 한쪽 편을 유입시키는 것이죠. 생산력은 좋으나 정보의 질이 좋지 않은 커뮤니티에 속한 그들이 그들 간의 암묵적인 어떤 계획에 따라 이런 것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그것은 커뮤니티라는 생명체 자체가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공격은 유저들 개인의 특성으로 나타납니다. 일베 등의 커뮤니티 유저들이 외부에서 티를 내는 것은 그 대표적인 예이죠. 즉 그들 개인의 속성은 실제로는 자가에 의한 것이 아닌 그들이 활동하던 커뮤니티의 일부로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온라인, 오프라인 기반의 뉴스 채널들에서 일베 상징들이 숨겨져 나타나는 것 역시 마찬가지 의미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어떤 이념을 추종하고 자신이 소속된 곳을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개인적인 것과는 무관하게 그 커뮤니티가 얼마만큼 신규 유저를 갈망하는지에 대한 것이라는 거죠. 이것이 제가 전에 말한 유저 세대론과 엮이게 될 커뮤니티 군집 이론입니다. 커뮤니티는 일종의 군집 생명체로서 자신의 덩치를 불리고 살아남기 위해 개인을 통솔합니다. 그리고 개인은 그것에 대해 인식하지 못한 채 자신의 임무를 해나가죠. 커뮤니티 유저들은 본인의 행동들이 실제로는 자신의 의지가 아닌 커뮤니티의 의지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군집사회를 이루는 곤충들과 매우 비슷합니다. 개미, 벌 등은 자신이 특별한 억제를 받지 않았음에도 그들의 집단을 위해 주어진 일을 해나가죠. 일개미, 병정개미 등등 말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가 유저에게 주는 임무는 크게 생산, 중재, 반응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의 높고 낮음 정도는 커뮤니티의 세대적 구분이 가능하게 하죠.